2026 F-22 랩터. 오늘 우리는 하늘의 질서를 다시 정의하는 존재, 그 이름만으로도 전율을 일으키는 전설적인 스텔스 전투기 2026년형 F-22 랩터를 마주합니다. 이 전투기는 단순한 군사 장비가 아니라 미국 항공 기술의 정점이자 미래 공중전의 기준이라 할 수 있습니다. 시간이 흘러도 그 위상은 흔들리지 않았고 2026년을 맞아 더욱 정교하고 더욱 치명적인 모습으로 진화했습니다. F-22 랩터의 외형은 여전히 절제된 아름다움과 위압적인 존재감을 동시에 드러냅니다. 각진 실루엣과 날카로운 라인은 레이더 반사를 최소화하기 위해 계산된 결과이며 무광 스텔스 코팅은 빛조차 삼켜버릴 듯한 깊이를 지니고 있습니다. 공중에서 포착하기 어려운 이 형상은 단순한 디자인이 아니라 생존과 승리를 위한 철학 그 자체입니다. 2026년형 F-22의 핵심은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 더욱 빛을 발합니다. 차세대 항공전자 장비와 업그레이드된 센서 융합 시스템은 조종사에게 전장을 한눈에 꿰뚫는 시야를 제공합니다. 레이더, 적외선 탐지, 전자전 정보가 하나의 화면으로 통합되어 적의 위치와 움직임, 위협 수준을 직관적으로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정보 제공을 넘어 전투의 흐름을 지배하는 능력으로 이어집니다. 엔진을 점화하는 순간 F-22 랩터의 진정한 본성이 드러납니다. 슈퍼크루즈 능력은 여전히 압도적입니다. 애프터버너 없이도 초음속 비행을 유지하며 이는 연료 효율과 스텔스 성능을 동시에 확보하게 합니다. 하늘을 가르는 굉음 속에는 힘과 정밀함이 공존하고 기체는 마치 공기와 하나가 된 듯 유연하게 움직입니다. 공중 기동성 또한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추력 편향 노즐을 활용한 극한 기동은 근접 공중전에서 결정적인 우위를 제공합니다. 적기가 따라올 수 없는 각도와 속도로 방향을 전환하며 조종사의 의도에 즉각적으로 반응합니다. 이는 단순한 기술을 넘어 하늘에서의 자유를 의미합니다. 무장 구성 역시 2026년 형에 맞게 더욱 정교해졌습니다. 내부 무장창에 탑재된 최신 공대공 미사일은 스텔스 성능을 유지하면서도 강력한 타격을 가능하게 합니다. 필요 시 정밀 유도 폭탄을 활용한 지상 공격도 수행할 수 있어 F-22는 공중 우세 전투기를 넘어 다목적 전력으로서의 가치까지 확보하고 있습니다. 조종석에 앉은 파일럿은 마치 미래의 전장을 미리 경험하는 듯한 감각을 느끼게 됩니다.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조종 환경과 향상된 헬멧 디스플레이는 시선이 닿는 곳마다